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활용 문제인데요. 먼저 활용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방정식에서의 활용, 부등식에서의 활용, 그리고 속도, 가속도에서의 활용이 있습니다. 자, 그 첫 시간으로 방정식에서의 활용인데요. 제일 먼저 살펴줘야 될 것은요. 어떠한 함수가요, 근의 개수를 구하라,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하면요, x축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그랬는데요. 네, 처음 보는 내용은 아닙니다. 2차 함수에서 이렇게 해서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면 실근을 두 개 갖는다 그랬고요. 한 점에서 만나면은 실근을 한 개 갖는 거죠. 안 만나면은 실근을 0개 갖는 것이죠. 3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렇게 만나면은 실근을 몇 개 가져요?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니까 세 개를 가질 것이고, 저런 모양도 있겠지만 뭐 이런 모양도 있겠죠. 그럼 두 점에서 만나면은 뭐 두 개. X축과 하나에서 만날 수도 있으니까 한 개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우리는 뭐냐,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fx랑 gx랑 같다라는 것의 실근의 개수입니다. 그러면은 fx는 이렇게 생겼다 하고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gx는 직선이라 할게요. 그럼 몇 개 점에서 만나죠? 네, 하나, 둘, 셋. X축이 아니라 그러면 fx와 gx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실근의 개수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함수 두 개가 같다라고 했을 때 실근의 개수는 만나는 점의 개수. 뭐 다른 것도 있겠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접하게끔요. 그러면 이때는 몇 개예요? 실근의 개수는 두 개가 될 것이고요. 네. 해서 만나는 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다. 그거를 짚고 이제부터 문제를 풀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3차 방정식에서의 근의 판별입니다. 자, 근의 판별이라는 것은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했었어요. 뭐냐? 그때 뭐가 있었어요? 판별식이라는 게 있었죠. 바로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요. 판별식이 0이면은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은 네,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3차 방정식에서도요, 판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3차 그냥 일반적인 방정식을 놓고 봤을 때요. 자, 이것이 두 개로 쪼갤게요. 한쪽은 y는 네, 해서 쭉 쓰시고요. 오른쪽은 y는 0, 즉 y는 0이 뭐죠? X축이에요. 그래서 x축과 몇 개 점에서 만나냐 라는 걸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 A가 양수인 것 기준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무거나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자, 위에 다시 보면은요. 극값을 가질 때, 극값이 있을 때만 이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극값을 가질 조건이 뭐였어요? 바로 미분한 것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그러면은 미분한 것이 판별식이 0보다 클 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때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극대극소를 모두 가질 때만요. 양수인 거 기준으로 보면은 먼저 세 근을 가지려면은 이렇게 만나야겠죠. x축과 세 점에서 만나야겠죠. 그리고 뭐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는요. 이건 세 개예요. 세 개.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는 이렇게 해서 뭐 다른 그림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지고요. 또 무엇을 볼 거냐면은 한 개일 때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점에서 만나죠. 예, 두 점은 두 점에서 만나죠. 세 점일 땐 세 점에서 만나는데 뭐가 중요하냐? 판별식이 따로 식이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잘 보시면은 극대값이 있고요. 다른 색깔로 할까요? 네. 극대와 극소가요. 서로 부호가 반대에 있어요. 반대 방향이 있죠. X축을 사이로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두 실근일 때는 여기 극대 극소가 네, 하나는 0이고 하나는 네, 양수죠. 자, 얘는요. 네, 어때요? X축을 중심으로 한쪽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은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자, 위에서 뭐라고 했어요? 네, 극대와 극소를 곱해서 극대값과 극소를 곱해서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것이고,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 네, 두 실근을 가지려면은 뭐냐, 곱했을 때 0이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림이죠. 네, 곱했을 때 0이에요. 한 개가 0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실근이 하나일 때는요. 한 실근과 두 허근이죠. 한 실근을 가질 때는 그 극대극소를 곱한 것이 보다 양수다 라고 해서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방법을 통해서 네, 3차 방정식의 근이, 실근이 몇 개인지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배운 대로 3차 방정식인데요. 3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과 y는 0으로 서로 나눠 쓰시고요. y는 0이 x축이죠. 그래서 얘가 x축과 몇 개 점에서 만나는지를 보는 거죠. 미분해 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6x. 네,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때문에 예, 인수분해가 잘 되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때문에 앞에서 배운 걸 써먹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배운 그 극대 극소를 곱해서 양수냐 음수냐 0이냐 이거 써먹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극대극소를 가질 때, 예, 그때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극값이 지금 0과 2에서 갖게 되는데 어떤 게 극대고 어떤 게 극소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0을 먼저 넣어주면요. 네, 함수에 넣어줄게요. 0을 넣어주면은 이 값은 1이고요. 자, 2를 넣어주면은요. 2를 넣어주면은 얼마입니까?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네요. 어때요? 0보다 작습니다. 그럼 앞에서 정리한 게 뭐였어요? 극대와 극소가 곱해서 0보다 작으면 몇 개의 실근을 한다 했습니까? 바로 3개의 실근을 갖는다. 요렇게 정리했었어요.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과 y는 0 이렇게 해서 미분을 해보면은 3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입니다. 그런데 얘는 뭐지? 네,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은 같지 않아요. 그러면은 얘는 앞에 있는 방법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네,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됩니다. 그래프를 그려봐서 x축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증감표 땡땡땡 마이너스 1 땡땡땡 f'(x fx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2 넣어주면은 플러스고요. 마이너스 1보다 큰 거 넣어주면 역시 플러스네요. 여긴 0일 것이고요. 증가하다 다시 증가하는 그래프예요. 그럼 마이너스 1을 네, 여기다 넣어줬을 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3 해서 찍찍 2 나오네요. 그럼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그래프인데 증가다 증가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1과 2를 지나서 증가다 증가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증가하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것입니다. 곡선이 매끄럽지 않았네요. 예, 매끄럽게 그려지겠습니다. 그럼 x축과 몇 개 점에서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건 실근 x가 한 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지 않는다고 해서 당황할 거 없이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돼요. x축과 몇 개 점에서 만나는지 확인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는 4차 함수인데요. 얘는 뭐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이 없죠. 예, 3차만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y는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해서 얘는 미분해서 네, 증감표를 그려가지고 정통적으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해서 4x로 묶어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4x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네, x는 점점점점 마이너스 1, 점점점점 0, 점점점점 1, 점점점 이렇게 되겠죠. F prime x fx입니다. 마이너스 1보다, 네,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을 넣어주면은 네, 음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거 마이너스 2분의 1 같은 거 넣어주면은 네, 플러스네요. 0과 2분의 1 사이에 2분의 1 같은 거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그리고 다음에는 1보다 큰 거 네, 넣어주면은 플러스네요. 그래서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고요. 미분한 거에서는 당연히 0, 0, 0입니다. 마이너스 1을 식에다 넣어주면은 네, 마이너스 2고요. 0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 1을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네요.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요점, 그리고 0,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요점, 그리고 1, 마이너스 2 다시 요점인데요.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다. 자, 그러면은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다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럼 x축과 몇 개 점에서 만나죠? x축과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니까 얘는 실근의 개수 몇 개다? 실근의 개수는 두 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극대극소를 이용하지 않아도 그래프 그리면은 네, 우리가 또 이런 식으로도 실근의 개수를 빠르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방정식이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A의 범위를 구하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좀 풀어볼 것인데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 마이너스 a와 y는 0이라고 해가지고요. 미분을 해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얘는 네, 극대극소를 마이너스 1과 1에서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극대극소를 곱해서 우리 뭐요? 0보다 작을 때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그랬죠. 극대극소 곱해서 0보다 작은 게 세 실근, 0일 때 2개, 그리고 0보다 클 때가 한 실근과 두 허근, 그러니까 한 실근을 갖는다. 그렇죠. 그래서 세 실근을 가지니까 이건 0보다 작아야 된다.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은요, 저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5고요. 1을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네요. 자, 이것이 0보다 작아야 한다. 그러면 둘 다 마이너스를 좀 곱해가지고요. 마이너스 곱해가지고 a-5와 이제 보기 불편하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a-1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1부터 5까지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두 번째 방법은 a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우변으로 넘길 것이에요. 그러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은 a다 라고 해서 이것을 이렇게 좌측과 우측으로 나눌 겁니다. 해서 a는 일단 신경 쓰지 않고 얘를 그릴 겁니다. 얘는 미분을 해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3이죠. 그러면 역시 이것도 인수분해가 이런 식으로 될 것이에요. 그릴 거니까 증감표 해야겠죠. x 땡땡땡 마이너스 1 땡땡땡 1 땡땡땡 f prime x fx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미분한 값에 넣어주면은 얘는 네, 플러스 여기는 넣어주면 마이너스 플러스 될 것이고요. 여긴 0이겠죠. 그러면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그래프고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은 fx에 그럼 5고요. 1을 넣으면은 1이네요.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것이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요. 5라 그랬어요. 여기 5죠. 5. 그리고 1 넣었을 때 1이라고 했어요. 1,1. 여기 1,1. 그러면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에서 y는 a가 어디를 지나야지만 서로 다른 세식을 가질 것이냐 라고 하면은 1과 5 사이에서 이렇게 지나면 되겠네요. 네, 그죠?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y는 a가 저렇게 지나면 세 점과 만나기 때문에 a가 1과 5 사이에 있어야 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하는 방법과 그리고 극대극소 이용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모두 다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자, 이번에는요. 서로 다른 뭐 세시근이냐 두시근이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좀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 양의 근, 그리고 한 개의 음근 뭐 이런 식으로 좀 부호까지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할 것이냐? 쟤는 뭐 빼도 박도 못하고 그려봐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지죠. 미분해서 정확한 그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2x제곱 마이너스 3이므로 얘는 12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죠. 그러면은 12x 플러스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 해서 증감표를 그려보면은 x 땡땡땡 마이너스 2분의 1 땡땡땡 2분의 1 땡땡땡 f prime x fx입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값 넣어주면 여기는 플러스고요. 여기 0이고 0이겠죠. 여기 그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뭐 0 같은 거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 플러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형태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 함수에다가 넣어주면은 계산하면은 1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이네요. 자, 그럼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널찍하니 그릴게요. 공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1. 예, 여기를 할게요. 1 여기입니다. 그리고 2분의 1, 2분의 1, 얼마죠? 마이너스 1 여기네요. 밑으로. 네, 밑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1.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할 것인데 여기서 잠깐 y절편을 구해주면은요. x에다 0 넣어주면 0,0도 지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0,0 지나서 가겠습니다. 지나서 0,0 지나서 가겠습니다. 지나서 이렇게 올라오는 형태네요. 그러면 지금 두 개의 양근, 두 개의 양근이라는 것은 오른쪽, 그러니까 y축을 중심으로, 여기를 중심으로 오른쪽에서 두 개에서 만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한 개의 음근이라는 것은, 한 개의 음근이라는 것은 y축 기준으로 이쪽에서 한 점과 만나면 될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그려지겠죠? 바로 여기를 지나야 되는 거죠. 여기요. 그럼 그렇게 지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K가 일단은 0보다 작아야겠죠. 여기가 0이고요. 0부터 마이너스 1 사이로 지나면 될 것이네요. 이게 바로 y는 k니까요. 네, x축과 평행한 함수죠. 자, 그래서 긴 영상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